안녕하세요. 정용성 변호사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해서 이 좋은 봄 기운을 맞이하여 또 이렇게 현장에서 일선에서 열심히 자영업 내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사업을 혼자 하시는 경우도 많지만 이게 두 분 혹은 세 분, 더 나아가서 더 많은 분들이 모여서 어떤 그 상호 간에 출자를 해서 공동사업을 하기로 경영하는 이 동업계약을 맺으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근데 동업계약이 처음에 출발할 때 너무 잘 시작해서 끝까지 잘 가면 너무 좋은데 서로의 입장 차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떤 반목이나 갈등이 생겨서 이 동업관계를 청산을 하고 탈퇴를 하고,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납입했던 투자금이나 이 지분을 어떻게 하면은 정확하게 내가 조금 유리하게 가져올 수 있느냐, 이런 문의들이 이제 간혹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은 이 동업관계를 해산하거나 혹은 동업관계에서 내가 이탈을 할 때 내 지분 비율을 어떻게 계산하는 것이 좀 좋은지 그 두 가지 핵심 포인트 말씀드릴게요. 이 동업관계를 청산을 할 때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해산을 청구하는 것이고, 두 번째는 나 혼자 탈퇴하는 것입니다. 이 해산을 청구해서 이 동업관계 자체를 아예 없애는 거, 요게 해산의 내용이고요. 탈퇴라는 것은 기존의 동업관계는 잔존하는 이 동업자들끼리 존속을 하고 나 혼자 빠져나오는 게 이 탈퇴거든요. 그래서 해산과 탈퇴의 경우에 내 지분 계산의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. 그래서 해산을 청구를 해서 이 사업 자체를 그냥 없애자. 우리가 만약에 미용실을 경영하기로 했는데 도대체 우리는 헤어에 대해서 좀 재능이 없다. 그러니까 우리 이제 요 사업 그만하고 우리 각자 다른 길로 가자라고 흩어진다. 요게 이제 해산이고요. 그때에는 최초의 이 ABC 간에, 이 동업자들 간에 그 납입하였던 이 출자 가액의 비례, 그 비율 그대로 이 잔여재산 중에서 가져갑니다. 즉 처음에 가령 5천, 5천, 5천으로 이렇게 1대 1대 1로 처음에 시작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 이제 해산을 청구하던 그 당시에 잔여재산이 가령 3천만 원밖에 안 남았다. 1억 5천 가지고 출발했는데 빚만 져가지고 3천만 남았다 하면은 처음에 비율이 출발할 때 비율이 1대 1대 1이었으니까 1,000만 원씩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. 예, 요 계산 방법이 하나 있고요. 근데 이제 탈퇴를 할 때는 어떠냐? 만약에 ABC 3명이 미용실을 경영을 하기로 했는데, A만 좀 다른 사업이 하고 싶어가지고 BC는 너무 재미있게 머리도 이렇게 뽑고 이렇게 손님 머리도 감겨드리고 너무 이야기도 하고 너무 잘 하고 계시는데 A만 조금 나는 재미가 없어 라고 나올 때에는, 요때는 출자가액에 대한 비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이 사업이 계속 존속 중이기 때문에 존속 중에 가져갔던 이 사람들의 신뢰관계와 이 사람들의 손익분배 비율을 고려함이 더 마땅하다고 봐가지고 처음에 납입했던 비율이 아니라 이 공동사업, 즉 동업을 하던 당시에 손익분배 얼마를 그러면은 이 이익금 중에서 분배를 받아가기로 했느냐, 혹은 손실금을 얼마의 비율대로 이렇게 책임지기로 했느냐의 비율대로 가져갑니다. 그래서 처음에 뭐 5천, 5천, 5천 이렇게 3명이 1대1대1로 했을지라도 손익분배 비율이 이게 일을 하다 보니까 A라는 사람, 내가 탈퇴하는 내가 A라는 사람이 더 열심히 하게 된 거예요. 처음에 출자한 어떤 재산상의 가치는 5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나중에 갈수록 내가 너무 머리에 대해서 천재적인 역량을 발휘해서 막 새로운 파마 기술도 연구하고 막 여러 가지 매니큐어나 스파나 여러 가지를 다 서비스를 론칭하고 기술들을 해가지고 손님들이 더 많이 오게 되었다 하면 이제 기술적인 노하우가 많이 투입이 된 것이죠. 이럴 때에는 이 사람의 어떤 그거를 고려를 해가지고 손익분배 비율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잖아요. 너가 열심히 잘하니까 그러면 우리는 1대1대1이 아니고 네가 한 4 가져가. 그럼 우리가 나머지 3, 3 가져갈게 해서 4대 3대 3이었다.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차이가 나는 것이죠. 처음에 시작했을 때 어떤 출자가액 비례와 손익분배 비율이 달라졌다. 이러면은 나 혼자 탈퇴할 때에는 이 존속하는 사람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당시에 손익분배 비율대로 내가 10 중에 4만 가지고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완전히 다른 것이죠. 출자가액 비율과 이 손익분배 비율이 똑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출자가액 비율과 이 손익분배 비율이 중간에 바뀌었을 경우에는 해산 청구의 실익과 탈퇴 청구의 실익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요 점 유의하셔가지고 이 동업관계에서 투자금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 채널 많은 시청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